이사야서 삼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아멘. 저는 오늘 이 이사야서 삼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히스기야의 교훈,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기쁨과 감격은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그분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큰, 큰 기쁨인 줄 믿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의 이 신앙, 우리의 이 믿음이 어, 언제 확인이 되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누릴 때에 아, 우리의 이 믿음이 확인되고 또 확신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 그중 하나는 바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응답될 때, 어, 그 기쁨과 그 감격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어, 제가 사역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납니다. 한국에서 또 십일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그중 우리 권사님들, 특히나 연세가 꽤 많으신 우리 권사님들을 뵈서 그 권사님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아, 레파토리처럼 듣는, 꼭 이렇게 꼭 하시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아이고 목사님, 저는 살 만큼 살았어요. 저는 살 만큼 살아서 이제 빨리 그냥 주님 뵀으면 좋겠어요. 이런 권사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한국에 요즘에 뵈면 거의 모든 권사님들은 다 이 말씀을, 어, 꼭 약속이나 한 듯이 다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저희가 권사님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권사님, 정말이세요? 제가 우리 권사님 빨리 돌아가시게 기도할까요? 그러면 권사님들이 깜짝 놀라요. 아유 목사님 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권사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래 살고 싶으시잖아요. 오래 건강하게 주님을 위하여 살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할렐루야 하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세요. 괜히 입에 계속 아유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요. 뭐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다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바꾸세요 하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히스기야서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 꿈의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히스기야 왕이 죽을 때가 다 됐어요.
이 히스기야 왕은 남유다의 열세 번째 왕입니다. 열세 번째 왕으로 이 히스기야 왕이 왜 좀 특별합니까? 이 열세 명의 왕 중에 예수, 아, 예수님이 아니죠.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이 별로 없어요. 별로 없습니다. 하나님 뜻에 맞게 행동을 하고 걸어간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 중에 가뭄에 콩나듯 정말 하나님을 그래도 자기 성심성의껏 따라갔던 사람이 바로 이 히스기야 왕입니다. 이 히스기야 왕이 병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병에 걸려 죽게 되었어요. 병에 걸려 죽게 된 이 히스기야 왕에게 하나님의 선지자, 선지자 이사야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 히스기야 왕에게 얘기해 줍니다. 왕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소서 하면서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은 반드시 죽는다고 합니다. 이 병을 고치지 못하고 죽을 것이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히스기야의 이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히스기야의 수명을 쫙 하고 늘려주시는, 그리고 이 증거로 해를 이만큼이나 불려 해시계가 돌아가게 하시는, 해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렇게 지게 돼 있는데 그 해를 뒤로 가게 하시는 말도 안 되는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삶을 산다고 하고 우리의 기도의 응답을 늘 원하는데 히스기야는 어떻게 자신의 기도에 이렇게 응답을 받을 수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아, 한번 따라해 볼까요? 먼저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거보다도 전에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히스기야 왕을 보면요, 히스기야 왕이 다른 왕들과 좀 다른 점이 하나님을 잘 따랐다는 것도 있지만, 자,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야훼께 기도하여. 이스라엘 왕들이요, 이 이스라엘 왕, 남유다의 왕 할 것 없이 이 왕들이 가진 공통점 중에 하나가 선지자들의 말을 믿지를 않았어요. 한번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읽어보십시오. 우리 다 읽었잖아요. 우리 성경 통독하면서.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쭉 읽어보면요, 왕들에게 선지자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를 않아요. 나중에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중에는요, 하나님의 똑바로 된 선지자가 있어요. 똑바른 얘기를 해줍니다. 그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 말을 듣기 싫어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쭉 보다가 우리가 보는 희귀한 광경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지자가 올바로 대언을 하는데 그 선지자의 말을 듣기 싫으니까 그 사람을 감옥에 가둬버리거나 죽이거나 그 사람의 말을 아예 들으려고 하질 않습니다. 좋은 말 하는 사람들만 자기 옆에 놔뒀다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큰 징계를 받죠. 그런데 히스기야는 달랐습니다. 다른 사람과 달랐어요. 어떻게 달랐습니까? 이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면서 좋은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최악의 소식을 전합니다. 최악의 소식을 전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는 유언하라 그래요. 내 집에 유언하라. 마지막으로 집안에 하고 싶은 말 해라. 왜? 너 죽을 거다. 너가 이 병에서 절대로 낫지 못할 거다. 죽을 거니까 유언하고 깨끗하게 죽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와, 근데 왕입니다. 왕이면 안 그래도 아파가지고 살겠고 죽음이 자기 앞을 왔다 갔다 하는데 좋은 말 안 하고 이렇게 와서 악담처럼 저주를 퍼붓는 이 이사야를 보면서 사실 왕이잖아요, 아직. 그러니까 안 그래도 꼴 보기 싫은 저 이사야 없애버려라 할 수도 있었어요. 왕이잖아요. 그런데 이 히스기야는요, 이사야의 말을 듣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듣자마자 얼굴을 벽으로 향하여 그 야훼께 기도했다. 이렇게 나와요. 듣자마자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했어요. 듣자마자 다른 사람의 말 다 필요 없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다 하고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우리의 모습을 좀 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위해서 가장 쉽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도하면서 읽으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께 우리에게서 레마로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받을 필요가 있어요. 이 레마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탁하고 주실 때에 우리가 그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믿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더 깊이 기도하여 하나님 나에게 이 말씀을 왜 주셨습니까? 이 말씀을 어떻게 주신 것인가요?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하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문제와 역경, 시험과 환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바로 기도하십니까? 많은 경우 우리는 그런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염려가 있을 때마다 불나게 뛰어다녀 봅니다. 야, 그래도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내 힘, 내 능력 믿고 한번 해보자 하면서 열심히 다 노력해 본 다음에 맨 끝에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때서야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이게 우리 모두의 모습이에요. 똑같습니다. 우리가 히스기야에게 배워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히스기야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히스기야는 소식을 듣고 그것이 안 좋은 소식임에도 불구하고 그 화, 그 슬픔, 그 분노를 다른 데로 돌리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하지만 주님, 내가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고 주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주여 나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하면서 히스기야가 기도한 줄 믿습니다. 제가 요즘 이 구약 성경을 다시 한번 쭉 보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읽으면서 제가 느껴지는 게 있습니다. 느껴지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느껴져요. 하나님의 마음이 많이 느껴지는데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요, 거창하지 않아요. 우리는 막 와서 하나님께 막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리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성경을 통해서 보이는 것은요, 하나님은요, 우리와 대화하기 원하십니다. 우리와 관계를 갖기 원하시고요, 우리와 끊임없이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계속 머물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막 제가 읽다가 제가 속이 다 상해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어르고 달래고 때리기도 했다가 나중에는 주님께서 막 이스라엘을 보니까요, 하도 두들겨 맞아가지고요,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막 주님 마음이 아파요. 하나님 마음이 막 아파요. 어우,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 그냥 좀 나랑 같이 걸어가면 안 되겠니? 좀 내 말 좀 들으면 안 되겠니? 좀 나와 같이 생활하면 안 되겠니? 그러면 너가 그냥 복을 받을 텐데. 너 길이 그냥 잘 평탄할 텐데. 왜 필요할 때만 달라붙고 다른 때는 나를 떠나서 그렇게 생활을 해야 되냐? 좀 제발 내 말 좀 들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대화예요. 하나님과 늘 소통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과 소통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무슨 일이 있을 때 기도하는 것이 당연해지기 위해서는, 당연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끊임없이 기도하며 대화하는 우리의 삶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히스기야는 긍휼에 의지하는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쫙 보잖아요. 그러면요, 저 이해는 가요. 무엇이 이해가 가냐? 뭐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이요, 자꾸 하나님한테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의롭게 행하였사오니 주여 주는 주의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 우리가 잘한 것, 우리의 행위 이런 것을 막 앞세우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다윗도 많이 그랬고요. 다른 사람, 우리 뭐 모세도 그랬고, 사실 많은 경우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들이 기도를 이런 식으로 많이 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율법들이나 하나님께서 이런 거를 보면요, 하나님이 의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거 알 수 있거든요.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의 그 율법 가운데 행하는 걸 기뻐하신다는 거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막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그러니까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는 경우를 이제 보는 것입니다. 이제 봅니다. 이럴 때 제, 저에게 보여지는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냐면, 저희 어린 자녀가, 어린 자녀가 저에게 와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빠, 제가요, 양치도 다 했고요, 얼굴도 씻었고요, 옷도 깨끗하게 입었어요. 자, 그러니까 사탕 주세요. 딱 그러는 거예요. 잘했죠. 양치 잘한 거고요. 얼굴도 잘 씻은 거고요. 옷도 잘 입었습니다. 그런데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고 옷을 잘 입는 것은 어떤 일입니까? 따라해 볼까요? 당연한 일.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교회를 얼마나 열심히 나간 줄 아십니까? 제가 얼마나, 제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뭐도 잘했고요. 무슨 봉사를 했고요. 하나님 앞에 뭐도 했고 뭐도 했고 뭐도 했고 막 얘기를 하는데요. 하나님은 저 뭐라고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당연한 일을 왜 이렇게 나에게 구구절절 설명을 하고 있지? 하나님 그렇게 생각되셔요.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사랑해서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오는 거 당연한 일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막 내세울 게 아니에요. 하나님, 제가 새벽 기도를 한 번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일이라고 주님 생각하십니다. 당연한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했나요? 하나님을 위해서 했나요?
내가 새벽 기도를 나오면 하나님께서 뭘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시죠. 왜 좋아하십니까? 대화할 수 있으니까, 방해받지 않고. 그래서 좋아하시는 거지, 그게 나에게 훈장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나에게 그것이 면류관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당연한 일인 거예요. 당연한 일. 나 좋자고 한 일입니다. 제가 그저껜가 어저껜가 저희 큰아들하고 어떤 얘기를 하는데 저희 큰아들이 저한테 이런 걸 물어봅니다. 아빠, 제가 하버드에 들어가면 아빠 저 뭐 아이폰 사주실 거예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막 당당하게 그럽니다. 아버지, 아빠, 제가 하버드 가면 내가 뭐, 뭐 사줍니까? 뭐 하면서 막 애가 와가지고 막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랬어요. 너가 하버드에 가면 아마 너희 할아버지나 할머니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사줄 거다. 하지만 제가 아들한테 물어봤어요. 얘야, 너가 하버드에 가는 게 누구한테 좋은 일이니? 라고 물어봤어요. 아빠는 너가 하버드 가나 못 가나 아빠는 전혀 상관이 없다. 관계가 없다. 뭐 가면 너가 갔으니까 행복하고 감사하고 손뼉 쳐줄 일이지만, 하지만 누구 좋자고 가는 거니? 그랬더니 얘가 가만히 생각을 해보더니 제가 좋자고 가는 거죠. 그러는 거예요. 그래, 너 좋자고 너가 그 학교를 갔는데 내가 왜 너를 뭘 해줘야 되니? 그렇네요. 우리는요, 우리의 의, 내가 한 일, 내가 잘한 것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아니라요, 반대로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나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이르되 야훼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심히 울면서 막 통곡을 하면서 하나님, 제가 주님 앞에서 똑바로 살려고 노력했던 거 주님 봐주세요. 근데 이것을 당당하게 얘기했으면 제가 볼 때는 아예 알짤 없었습니다. 그냥 아니다, 너 그냥 와라, 그랬을 수 있어요. 그런데 히스기야 어떻게 했어요? 심히 통곡했어요. 심히 통곡하면서 울면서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하나님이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요, 그냥 기도를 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요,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히스기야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나가야 돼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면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근데 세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자, 따라해 볼까요? 넘치도록 응답하실, 넘치도록 응답하실 주님을 기대하자. 삼십팔 장 오 절 우리가 함께 읽어봅니다. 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요, 하나님 요것만 요것만 하면서 기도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요것만 요것만 이런 거 들으시면 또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어렸을 때 자녀, 어린 자녀 키울 때 이런 얘기 많이 듣지 않나요? 엄마 이것만, 엄마 이것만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아빠 이것만, 아빠 이것만, 요것만 해주세요. 요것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 이것만 해주세요. 이것만 되면 돼요. 이것만 되면 됩니다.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이 히스기야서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십니까? 히스기야의 수명을 십오 년을 늘려주세요. 십오 년을 늘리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십오 년뿐만 아니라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어떻게 해요? 보호하리라. 보호해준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십오 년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건 선물이에요. 이것은 덤으로 주신 삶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주신 거잖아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하나님의 선물의 삶이 고난과 환난과 풍파가 끊이지 않는다면 그게 뭔 선물이겠습니까? 십오 년 사는 게 괴로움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무엇을 주실 때요, 확실하게 줘버리십니다. 하나님은요, 그냥 십오 년 더 살게 해줄게, 네 고생 더 하다가 와라 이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은요, 내가 십오 년 주고 앗수르 왕 내가 막아주고 내가 남유다 보호해준다. 십오 년 너가 다스릴 동안에는 아무 문제 없을 거야. 그러니까 그 십오 년 내가 너에게 선물로 주는 십오 년 즐겁게 재밌게 살다 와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역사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우리가 말을 잘 들어서 선물 주신 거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 진짜로 안 듣고 있는데, 하나님 정말 죄인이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죽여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뭐가 아깝다고, 뭐가 아깝다고 우리가 하는 기도에 넘치도록 응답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좀 이거 생각해 봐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목사님, 근데 제가 기도를 해보잖아요. 제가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께서 뭐 잘 안 해주세요. 제 기도 잘 안 들으시는 것 같아요. 내가 기도해도 응답이 없어요. 내가 그래서 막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해도 응답이 없으니까 아유, 나중에는 뭐 어떻게 되겠지 뭐 하고 넘어갈 때도 있고, 그냥 더 이상 기도하기도 좀 그래요. 이런 분들도 사실 많습니다. 살면서 이런 일 충분히 많이 겪어봅니다. 또한 믿음의 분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다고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유, 초신자 때는 기도하면 바로 팍팍 응답이 왔는데, 내 예수 처음 믿고 막 기도하면 막 갑자기 하나님 막 응답 막 내려주셔서, 제가 초신자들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합니다. 지금이 응답받을 때다. 자, 빨리 기도해라. 지금은 웬만한 거 하나님 다 해주신다. 그러니까 자, 예수 믿자마자 빨리 구할 거 빨리빨리 구해봐. 왜요? 아기 때는요, 아기 때는요, 웬만하면 위험하지만 않다면, 이게 너무 과한 것만 아니라면 하나님이 어느 정도 다 해주십니다. 아기 때는 어떻게 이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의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어느 정도 성숙해 갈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보시는 관점과 기대도 커지시는 거예요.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 했는데 아직도 한두 살 때 구하던 거를 똑같이 구하고 있으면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갑갑하겠습니까? 분명히 나이는 마흔이나 먹었는데 한두 살 때 달라고 그러던 사탕 주세요, 초콜릿 주세요, 아이스크림 주세요, 이런 거 계속 하고 있다면 하나님 마음은 얼마나 갑갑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에 넘치도록 주실 수 있는 분인 것을 믿고 우리 입을 넓게 벌려 구해야 하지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마음 또한 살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구하세요. 구하세요. 하지만 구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좀 느껴보십시오. 이게 어떤 것인가.
어, 저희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 맺게, 맺으면서 이제 저는 이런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저의 삶 가운데서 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저희 아직 티네이저도 안 된 저희 딸내미들이 어, 저에게 당당하게 요구합니다. 아빠, 아이패드를 사주세요. 아빠, 뭐 애플 뭐를 사주세요. 애플 뭐를 사주세요. 막 그러면서 당당하게 얘기를 합니다. 사줄 수 있습니다. 까짓 거 사주면 되죠. 그런데 왜 안 사줍니까? 왜 안 사줍니까? 지금 필요가 없어요. 본인들 생각에는 지금 필요하죠. 본인들 생각에는 지금 없으면 안 되죠. 지금 당장 있으면 좋겠죠. 자기의 삶이 훨씬 윤택해지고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볼 때는요, 아닌 거예요. 사실 여기저기서 해준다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부모로서 저희가 막아요. 지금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만 있다가요. 지금 중학교 가면요, 뭐 하면요, 지금 무슨 일이 있으면, 고등학교 가면 어떻게 이게 필요가 하면 그때 해주세요. 지금은 줘봤자 하는 게 뻔합니다. 쓸데없는 거. 그러니까 해줄 수 있음에도 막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기도를 넘치도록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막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나? 나의 아버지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셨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 기도하면 마음이 편해요. 내가 어떤 것에 충분히 기도를 이렇게 하면 마음이 편해요. 마음이 편하면 하나님 들으셨어요. 들으신 거예요. 들으셨는데 그 답이 언제나 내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답이 안 나왔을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있어요. 그 자세가 무엇인가? 그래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은 더 좋은 거 주실 것입니다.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으셨다고 하나님은 나에게 나의 기쁨을 뺏어가는 분, 내가 원하는 걸 안 해주는 분이 아니라 나에게 더 좋은 것을 더 좋은 시간에 허락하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왜? 그분은 우리에게 벌써 제일 귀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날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께 그 긍휼에 기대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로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